어, 충전 타워 같은 게 있어. 명령에 따라. 하나 찾았어. 저쪽으로 가야 할 것 같은데.
알립니다. 퍼스트 블러드입니다.
퍼스트 블러드야. 누가 벌써 재미를 보나 본데?
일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게이트 여는 중.
친구들, 링이 가까운데 일 분 남았어.
게이트웨이 설치.
문신해 보내지. 아, 역시 잘생겼어.
제작 중이야. 조금만 기다려.
추가 보급품이다. 이 배은망덕한 것들아.
잠깐만 제작 좀 한다.
여기 샷건 볼트야. 레벨 사.
내 거야. 게이트 설치 중.
믿기 깜짝 놀랄 것이야.
고마워. 참 반갑네. 이렇게 진실한 사람을 만나서.
넌 나야. 이름을 보면 알 수 있잖아. 여기 이보 하베스터다.
알립니다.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업그레이드가 날 더 빠르고 강하고 멍걸리게 해주지. 아, 지, 지, 진짜 있는다. 정신없지?
어이, 저쪽에 케어 패키지가 있어.
여기 에너지 탄창 있어. 레벨 삼이야.
여기 강화 파츠야. Boosted loader다.
알립니다. 알립니다. 리더가 제거되었습니다.
누구든 저 킬 리더를 좀 제거해야겠어. 너무 건방지잖아. 통수 한번 쳐볼까? 미끼를 보내겠어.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이다. 레벨 삼.
자자, 여기 추가 보급품이다. 여기, 시- 여기, 여기 실드 배터리야.
여기 광학조준경이다. 중거리용이야. 저기에 탈출 타워가 설치됐어.
가져갈게. 본신에 보낸다. 아, 잠깐. 내가 본체라는 건 어떻게 확신하지? 고맙다.
내 호의를 잊지만 말라고. 여기 표적을 찾았어.
알아들었어.
알립니다. 킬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새로운 킬 리더다. 놈의 등에 이 메기만한 표적지가 달렸겠네.
여기에 적 공허 넥서스가 있어.
여기 조준경이야. 근거리용이야.
내 거야.
군대 수가 절반으로 줄었어. 나머지 녀석들과 재미 좀 보실까?
멋진 소식이야. 이미 다음 링 아니라고.
이쪽에 고약한 악당이.
잘 알았다.
복제기가 온다.
하나, 저쪽에 드론이 있어. 혹시 모를까봐 말해주자면 날 저쪽에 나쁜 놈들이다.
이엠피가 오고 있어. 공격당하고 있다.
나 좀 아픈데?
망할, 당했어.
하, 미끼 얼빠지게 만들어주지.
게이트
하나 깨졌어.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시체 치우기는 별로 익숙하지 않은 데미지를 입고 있어.
여기서 내 분신에 풀어야겠군.
우리 친구의 배너를 지... 네, 나 당했어.
챔피언이 제거되었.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대단한 챔피언이지. 분신에 보낸다. 아 잠깐, 내가 본체라는 건 어떻게 확신하지? 링이 닫히기까지 배너를 손에 넣었다. 누군가 분대를 되찾을 모양이군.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링이 닫히기까지 삼십 초. 끝내주네. 저놈들 미끼에 속겠지. 째깍째깍 십 초 남았어. 링이 가까워서 다행이지.
내가 돌아왔다. 기분 좋군.
이쪽은 어때?
후, 나 돌아왔어.
미끼 보낸다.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링이 축소된다.
저쪽으로 간다. 대혼란을 일으켜보자고. 아니야, 잘못 말한 거였어. 총 맞고 있어.
저쪽으로 가보자.
알립니다. 케어 패키지를 전달.
자, 떡밥 콱 물어라. 아니, 이제 미, 미끼 콱 물어라.
아하.
공격당하고 있다.
잠깐, 쉴드.
나 당했어.
아, 한 명 당했군. 일이 많아지겠어. 미끼에 깜짝 놀랄 것이야.
삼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저쪽으로 가야 할 것 같은데.
알립니다. 복제기를 전달합니다.
하늘을 봐. 복제기가 내려온다.
다치기까지 일 분 남았네. 링은 멀지 않아. 저쪽을 살펴보자.
Ultimate skill이 준비됐어.
사십오 초. 링은 멀지 않아. 이 정도면 괜찮네. 저 지점을 감시할게.
새로운 킬 리더입니다.
조심해. 한 놈 있다. 누구든 저 킬 리더를 좀 제거해야겠어. 너무 건방지잖아. 여기 쉴드 배, 여기 구급 키트야.
간다. 적을 하나 뭉개버렸다. 좋아.
킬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장전 중. 총 맞고 있어.
새로운 킬 리더다. 본신에 보내지. 아하, 역시 잘생겼어. 테르밋 수류탄 투척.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멋진 소식이야.
케어 패키지 전달 중.
이미 다음 링 아니라고.
저 케어 패키지에는 쓸만한 장비가 들어있을 거야. 하나 발견. 저놈들 미끼에 속겠지.
여기로 이동하자. 부술 게 좀 있어서 말이야.
저놈들 미끼에 속겠지.
저쪽에 머저리 하나 있다.
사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찢어져라.
알립니다. 복제기를 전달합니다.
여기 복지기가 떨어진다. 링이 가까이에 있어. 일 분 남았고.
드릴을 쓸 시간이군.
사십오 초. 링은 멀지 않아. 이 정도면 괜찮네.
저쪽에 적을 하나 봤어. 링이 바로 옆 동네다. 축소까지 삼십 초 남았어.
저기 쏜다. 이런 맞았잖아. 쉴드를 충...
드릴 나가신다. 비켜라.
깨졌어. 십 초. 링이 닫히기 일보 직전이야. 장전 중. 공격받고 있다. 분신의 보...
막고 있어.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쉴드를 충전하는 중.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잠깐 쉴드 충전한다.
피닉스 키트 좀 쓸게.
링이 움직이는데 우리 다 밖에 있잖아. 움직여.
탈출 타워를 배치한다.
드릴만 좀 보라고.
분신에 보낸다. 아 잠깐, 내가 분신하는 거 친하지. 넋이 나갔군.
총 맞고 있어. 치료한다. 괜찮으니까 신경 쓰지 마. 잠깐 쉴드 충전한다. 다른 분들도 많이 나왔잖아.
잠깐만 기다려. 치료 중이야.
아, 나 치료한다.
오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자, 떡밥 쾅 물어라. 아니, 에, 미끼 쾅 물어라.
쉴드를 충전한다, 친구들. 살인 드릴이다. 사격한다.
사격 중이다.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다. 적 쉴드가 깨졌다. 장전 중. 제작 중. 기다려봐.
야, 공격받고 있다. 장전 중. 쉴드 충전 중. 미끼 보낸다.
잠깐 쉴드 충전한다.
적 발견. 작아 보이는데. 저쪽으로 가보자. 조심해. 한 놈 있다. 레벨이 올랐어. 업그레이드 할 시간이야. 하나 골라보자고. 업그레이드를 골랐다. 다들 왕부럽겠지. 자, 떡밥 쾅 물어라. 아니, 미끼 물어라. 둘 다 별로네. 적 발견. 아, 작아 보이는데.
다른 분대가 끼어든다. 드릴 맛 좀 보라고. 크고 아름다운 레킹볼이다.
깨졌어. 장전. 적을 처치했다. 테르밋 투척. 아크스타 투척.
하지만 훈련을 아직 안 죽었다.
적을 또 처치. 정없게 정계 신없지 신정없지 신없지. 수류탄이야. 나 좀 아픈데. 쉴드 충전 중. 저놈들 미끼 속겠지. 깨졌어. 그냥.